한 달에 얼마예요?
팔, 구백 정도 왔다 갔다 해요.
매출이 팔, 구백이라고?
네.
심각한데? 또 부부가 한다니까 또 마음이 또 그러네. 아. 조금하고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수원의 한 샐러드 집이었는데 와, 오늘 엄청 덥네. 업종을 전환하려고 그래. 업종 바꾸려고. 저기 타코? 멕시코 음식으로 바꾸는데 주방 동선을 잘 못 잡겠다고 하셔가지고 도와드리러 왔는데 지금 샐러드가 난장판이죠. 이제 너무 포화 상태에다가 샐러드의 주력이 이제 배달이었는데 배달이 잘 안 되니까 지금 아, 그러니까 두 가지의 악재가 쌓인 거지. 포화 상태의 배달 악재. 나가 똑같네. 아, 나는 아니구나. 배달은 아니니까. 이게 방송에 나갈지 안 나갈지 몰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부부예요.
아, 부부시구나. 여기 제일 주력 상품 샐러드.
저희 살 샐러드 하나 해드릴게요.
샐러드 하나 주세요. 목살 샐러드. 이거는 내가 뭐 사 먹는 걸로. 나중에 내가 오면 또 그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언제 오픈했어요?
여기 작년 십이월이요.
근데 왜 바꾸려고 그래? 샐러드 매출 안 좋아서?
생각만큼 매출이 안 나와가지고 팔, 구백 정도 왔다 갔다 해요.
한 달에 얼마예요? 매출이 팔, 구백이라고?
네. 저 인건비, 인건비만 겨우 건지는 정도?
심각한데? 이거 임대료가 얼마예요? 앉아요.
네.
의자가 주로 앉아. 얼굴 안 나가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 네.
부부가 하는데 구백, 팔, 구백 불이라고 매출이?
네. 저 진짜 한 사람 인건비만 거의 나올 정도?
근데 내가 카톡으로 뭐 하나 보냈어요.
네.
그 샐러드에 대한 고객의 키워드야.
아,
거기 뭐 있어요? 안 보이던 게? 내가 보이는 거는 연어하고 샌드위치하고 포케 이런 거.
네.
나머지는 다 있는 단어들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예.
포케?
매장이 작긴 하지만 팔, 구백은 좀 문제가 있죠.
네. 맞아요.
배달 매출까지 다 해서
아, 그쵸.
거기서 지금 방향을 틀라고 그런 게 멕시칸이잖아요.
네. 네.
왜 그걸 선택을 했어요? 근거가 뭐야?
어,
왜 그걸 선택했는지 근거 있어야 돼. 내가 오늘 올 때 어, 그런 얘기를 해주려고 했어. 내가 부부가 하는지 몰랐거든요.
네.
또 동업자 있다면서.
네, 맞아요.
햄버거 편 봤어요? 내 거?
봤어요. 하지 마라.
응.
네.
여기가 홍대 같으면 타코 괜찮아요. 근데 딱 와 보니까 깔끔하긴 한데 유동인구가 없는 주택가잖아.
어, 맞아요. 그 유동인구가 많은 시간대가 있어요.
응, 응.
아침, 그다음에 한 세 시 좀 넘어서.
음. 그렇다고 배달로 승부하기엔 너무 위험하고 또 부부가 한다니까 또 마음이 또 그러네. 아. 타코 말고 다른 거 하면 안 돼요?
근데 그 동업자분이 타코를 원해요.
응.
그러니까 타코 하는 게 사실 저는 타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동업자가 돈을 대니까 같이 하려고 그런 거야?
그쵸. 서른다섯 살이요.
친한 친구야?
친구 아니고 원래는 여기 단골 거의 단골 손님이었는데
응. 응. 오래된 사이도 아니네.
오, 오, 한 오 개월 정도?
너무 아니네. 좀 그렇다. 잘 모르는 사람이잖아.
그렇죠.
그지? 내가 상담비만 받고 나머지는 돌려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좀 성급해.
네?
느낌이 성급하다고. 내가 딱 보니까 여기서 뭐 배달 매출까지 다 해서 뭐 이, 삼천 난다. 그러면 음 바꿔. 나 해, 해봐야겠다 그랬는데 그 매출 그렇게 많이 안 날 거야. 매장이 작고 타코로 승부하기엔 너무 상권이 작아. 저번에도 그 얘기했지만 내가 만약에 이걸 안 하게 하잖아? 그럼 몇천 버는 거야 그냥. 왜냐면 처음에 이걸 잡을 때 근거가 필요해요. 아이템을 잡으려면 이 상권에서 이게 먹힌다는 근거가 필요한데 그 근거가 그냥 감으로 돼 있고 그분이 또 이렇게 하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렇게 잡으면 안 되거든 타겟을. 상권 저 아이템을. 어, 아니 샐러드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두 번째는 배달 시장이 죽어서 그래.
아, 네네.
샐러드 메인이 배달 시장이잖아요.
맞아요.
배달 시장이 죽어서 그래.
맞아요. 네.
앉으세요.
네.
우리 사모님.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두 분 다?
저는 서른둘.
저는 서른셋이요.
음. 어, 훨씬 더 어려 보이네?
네.
네.
<laughs> 아, 그래?
다 제가 오빠인 줄 알아요.
그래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주방을 하게 되면 그 돈 다시 받을 테니까 그 돈에 돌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어, 타코 하는 걸 더 고민해봐. 만약에 너무 하고 싶으면 좀 더 고민해봐. 왜냐면 내가 볼 땐 돈 날릴 거야.
어, 진짜요?
음, 돈 날릴. 왜냐면 뭐 된다 쳐. 천오백이야 매출.
네.
천오백 가지고는 이게 수익이 안 나.
네.
어쨌든 지금 샐러드는 아니고 첫 번째 이제 매출이 증명했기 때문에 타코는 더 아닌 것 같아.
네.
어,
타코는 더 아니야. 왜냐면 타겟이 너무 작아.
네.
타코를 모르는 사람도 너무 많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안 된다고. 내가 오죽하면 컨설팅비 돌려주겠냐. 아유.
그러니까요.
응. 그건 아닌 것 같아.
내가 이거를 장사를 하면서도 내가 이거 하고 있지만 더군다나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돈 없는데 그거 가지고 하는 게 나는 뭐 돈 받으면 하면 되지. 뭐 타코 짜주면 돼요. 이 동네 그 소비의 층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샐러드를, 샐러드 값이 사실 원가가 높아요. 이 가격 변동이 심하고.
네, 네.
그러니까 맨 처음 할 때는 단순하니까 다 덤비잖아. 근데 막상 해보면 조리도 단순하지도 않고 원가도 높고 경쟁도 심하고.
네. 네.
내가 이거를 누군가 한번 넣어줬었거든. 몇 년 전에. 그땐 좋았지. 그거 진짜 이 년이야. 이 년 전에 빨리 갈아타야 돼. 얘기해줬단 말이야. 이 자리에 지금 이게 여덟 평은 좀 안 돼.
네.
칠 점 몇 평 될 거야.
네, 네, 네.
여기서 뭐 할 수 있는지 다시 생각해봐. 배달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두 부부가 열심히 하니 분명히 좋은 게 나오니까 좋은 걸 생산할 수 있으니 그거에 방점을 찍어서 해야 돼. 둘이서 노력을 해서 안 되는 경우가 두 가지예요. 방향을 잘못 잡았다든가 둘 다 게으르든가. 근데 그러게 보진 않아. 겁나 열심히 하는데 매출이 뭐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어, 일단 그분이 오시면 내가 얘기는 들어보긴 하겠지만 보증금 얼마야 여기?
네.
돈 얼마로 시작했어요?
오천 한 오백 정도 들었어요.
오천만 원이면 이거 이거 하다 딱 그런 거 멈춰야 돼.
맞아요.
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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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거지.
지금 하다가 멈춘 거예요. <laughs>
어, 이거 비싼데? 이런 거지. 내 생각에는 이걸 계속 하든지 그만두든지야.
네. 네.
맞아요.
근데 그만두 완전히 좋은 아이템이 있지 않은 이상은 젊었을 때 내가 아 이거 한번 한번 당해봤다. 그리고 깔끔하게 마음 잡고 각자 일을 하는 거야. 아 우리가 경험도 한번 해봤으니 장사를 좀 제대로 해보자. 그때 돈을 모았을 때 그때 해야 돼.
네. 아.
내가 나한테 전화 온 사람도 되게 많아요. 상담을 방문 상담을 요청하는데 일단 자금 얼마인지 물어봐.
네.
그러면 이천만 원도 있더라고. 이천만 원, 뭐 사천만 원. 일단 상담하지 말라고 그래. 그냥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그 돈은 안 돼요. 하지 마세요. 그래. 왜 그러면 지금 시대가, 아니 예를 들어서 이천만 원 있어. 뭐 하려면 해. 배달시장, 배달 장사하려고 그러면 불 갖다 놓고 뭐 물 갖다 놓고 싱크대 갖다 놓고 장사하려면 하지.
네. 네.
그렇게 해서 엄청 많아. 그런 사람들 엄청 많아. 내가 그래서 오면은 자리가 좋으면은 샐러드를 같이 겸해서 해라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팔, 구백 판다는 거는 하루에 이십만 매출이잖아. 이게 삼십만, 이삼십만 원 매출.
네.
쉬는 날 있죠. 구천 원짜리면 삼십 명이 와서 먹는 건데 너무 작아. 본인들이 용기가 있고 과감해서 그 큰 돈을 들여서 나를 오라고 그랬잖아. 그럼 나는 그걸 보고선 그 돈 좀 먹자고. 아 이거 동선 짜면 돼요. 짜드릴게 할 수는 없어. 뻔한데 다 보면 아는데. 돈을 번다 해도 몸 다 상해요. 뭐 이거 몇 년 할 거야? 몇 년 할 거야?
지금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아요.
저 진짜 몸 다 상했어요.
제가 이거 하면서 몸이 안 좋아져가지고
몇 개월이고?
네.
이런 남자 결혼하면 어떡해. 몇 년을 버틴 남자 결혼해야지. 아유 진짜.
아, 진짜 쉬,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쓰러질 것 같다 그러고 곧 있으면 죽을 것 같다 그러고.
보기에도 하다 만 것처럼 보여.
네, 하다 말았어요.
맨 처음 기획했던 대로 안 됐구나.
네.
젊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야. 뭐 그분이 아무리 좋은 분이라도 그런 분들하고 그렇게 동업해서 하는 케이스 많이 봤거든.
네.
네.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못 봤어. 잘 된 거.
아.
아, 그래요?
그분도 왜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냐면 여기 매출을 보면서 그걸 하겠다는 건 아무것도 모르는 분이야.